안녕하십니까. 바이크 전문 운송업자 가마솥입니다. 얼마 전 포항에서 여수까지 섀도우 칠오공을 운송해 드렸습니다. 공육 년식 카브 모델인데요. 여수의 생초보가 구매하셨습니다. 에, 중량 바이크이기도 합니다만 에, 포지션이 낮기 때문에 접근성이 좋은 바이크였습니다. 육십 대 중반의 라이더께서 바접하시면서 내놓은 바이크인데 비교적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상태였습니다. 외관도 좋았고요. 한 달 동안 사모님을 쫄라서 구매하신 여수의 생초부께서는 너무나 좋아하셨습니다. 운수하는 저도 너무 기분이 좋았습니다.